어서 오세요. 에추오 바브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고 럭셔리하며 혁신적인 차량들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토요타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자동차 기술과 집과 같은 편안함을 결합하여 현대 여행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도로 위에서의 생활과 여행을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토요타가 만든 이 신형 모터홈은 첨단 기능과 실용적인 설계, 강력한 성능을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2026 토요타 모터홈은 연료 효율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강한 내구성을 가진 경량 섀시 위에 제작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V6 엔진이 탑재되어 뛰어난 토크와 파워를 제공하면서도 낮은 연료 소비와 배출가스를 자랑합니다. 토요타의 첨단 AWD 시스템은 고속도로는 물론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된 이 시스템은 다양한 상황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날렵한 디자인, full LED 조명, 대담한 그릴로 구성되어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차량 외장은 고급 알루미늄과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과 내식성이 뛰어납니다. 확장형 어닝, rooftop solar 패널, 스마트 도어 시스템은 외부 활동성과 에너지 자립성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실내는 진정한 이동식 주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소재와 최적의 공간 활용으로 최대 6명까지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회전식 선장 의자와 함께하는 넓은 라운지 공간, 변환형 다이닝 공간, 대형 4K 스마트 TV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무드 LED 조명, 방음 단열재, dual zone 에어컨 시스템으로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쿡탑, convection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 깊은 싱크대, 모듈형 수납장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독립된 샤워 부스와 친환경 절수형 화장실, 온수 시스템이 탑재된 콤팩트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메인 침실에는 메모리폼 퀸 사이즈 침대, 오버헤드 수납장, 프라이버시 커튼, 양쪽에 충전 포트까지 세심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토요타 모터홈의 주요 사양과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